안녕하세요. 오토캐드 이천육 고급과정 칠 일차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mesh를 이용한 유연한 곡면을 만들어 볼 텐데요. 네, 여기에 필요한 명령어들이 쓰리디 mesh, Pedit, 그리고 Surfu와 Surfv라는 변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쓰리디 poly는 쓰리디 polyline을 그리는 명령어라서요. 요 곡면을 익히, 곡면 만들기에는 해, 해당은 안 되겠네요. 어, 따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쓰리디 mesh를 이용해서 mesh object를 만들어 볼 텐데요. 이 mesh object는 그물망 구조로 되어 있는 예, 쓰리디 면입니다. 이 객체를 먼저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 Pedit를 사용해서 곡선화시키는 그 과정까지 오토캐드에서 한번 직접 실습해 보겠습니다. 네, 제가 미리 그림을 간단하게 그려놨는데요. 어, 지금 객체는 mesh는 아니고요. mesh를 그리기 위한 뭐 밑그림이라고 할까요? 그냥 라인으로 제가 가볍게 그려놓은 것입니다. 어, mesh를 그릴 때 그 정점을 입력을 해야 되는데 허공에다 그냥 찍기가 좀 애매해서 제가 미리 이렇게 밑그림을 그려놨습니다. 자, 그러면 쓰리디 mesh라는 명령을 실행시켜서 mesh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어, 쓰리디 mesh라고 치면요, 어, M direction이라고 해가지고 세로 방향에 이제 그 개수를 물어보는데요. mesh 개수를 물어보는데요. 여기서 다섯 개를 입력하겠습니다. M 방향은 예, 가로 방향인데요. 역시 오 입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그 개수에 맞춰서 정점을 입력해야 됩니다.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 다음 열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 다음 다섯 개. 이렇게 해서 뭐 오 곱하기 오니까 총 스물다섯 개의 점을 찍어주게 되겠죠. 예, vertex의 수를 이렇게 찍어주고요. 네, 그러면은 명령이 끝나버렸죠. 예, 어, 어떻게 된 거야 하고 생각하실 텐데요. 면이 생성이 되면서 명, 명령어가 끝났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V포인트를 잠시 바꿔보고요. 자, 줌으로 점 삼 엑스 좀 줄여보겠습니다. 화면을 지금 생성된 객체를 옆으로 이렇게 옮겨보면요. 요게 mesh object고요. 지금 제가 그 기초 그림이라고 해가지고 미리 그려놨던 건 그냥 라인입니다. 네, 이쪽 부분은 지워도 이제 되겠네요. 지금 보시면 mesh가 그려졌는데 그냥 평면인, 바닥에 그냥 깔려있는 평, 평면 상태인데요. 요거를 변형을 시킨 다음에 곡선화 시키는 작업을 할 겁니다. 어, 곡선화 시키는 작업은 Pedit라는 명령으로 가능한데, 곡선화 시키기 전에 먼저 Surfv라는, 아, Surfu라는 변수를 삼십으로 되어 있네요. 지금 오십으로 주고요. Surfv라는 변수도 오십으로 주겠습니다.
예, 곡선화 시킬 때 그 곡선화 되는 정도를 지정해주는 그 변수입니다. 미리 높은 수로 해놓고 한 번에 그냥 부드럽게 되게끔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Pedit 명령으로 어, 이 mesh를 선택하면요. 그 옵션이 여러 가지 나오는데요. 뭐 smooth surface라는 명령 보이시죠? 예, 부드럽게 하는 거고, 어, desmooth는 이렇게 부드럽게 됐던 거를 다시 직선화 시키고요. mclose와 nclose는 한쪽 방향으로 닫아주는, 그러니까 끝점을 연결해주는 옵션입니다. 지금은 edit vertex로 그 정점을 편집을 할 건데요. 자, edit vertex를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X자 모양의 커서가 나오는데요. 그 편집 대상이 되는 정점을 선택하는 단계입니다. 자, next 옵션을 쓰면은 하나씩 이동을 하는데요. 자기가 편집하고 싶은 정점에 이르러서 어떤 옵션을 또 선택해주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move 옵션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위치를 올리거나 내려보겠습니다. move 선택하시고요. 자, 얼마나 이동을 시킬 건가 이렇게 물어보는 건데요. 제가 상대좌표를 써서 이만큼만 Z축 방향으로 이만큼만 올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꼭지점이 Z축 방향으로 이만큼 올라가니까 갑자기 산처럼 솟은 모양이 됐죠? 예, next 버튼 계속 써가지고요. 이번에는 다른 점을 요정을 해볼까요? 예, 다른 점을 이번에는 밑으로 내려가게끔 해보겠습니다. move 옵션. 자, 위치는 골뱅이 영, 영, 마이너스 일. 어, 이러면은 밑으로 꺼진 또 정점이 됐네요. 자, 이렇게 두 개만 변경을 해보고 끝을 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정점 편집 모드에, 모드에서 나왔는데요. 그럼 Pedit의 그 옵션으로 다시 한 단계 이렇게 올라왔죠? 자, 이 상태에서 Smooth Surface라는 옵션을 선택을 하시면 얘가 곡선화가 되는데요. Surf U하고 Surfv가 지금 오십 지정되어 있죠? 예, 오십 단계로 나눠지면서 부드럽게 곡선이 될 겁니다. 자, Smooth Surface. 네, 어떠세요? 지금 그 정점 꼭대기까지 올라갔던 거를 얘가 그 spline 옵션에 의해서 그 꼭지점과 꼭지점 사이로 계산을 해가지고 부드럽게 곡선화를 시켰습니다. 어, 이런 그 쓰리디 mesh는요, 뭐 지형이나 이런 것들 표현할 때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정확한 그 높낮이를 지정하기가 조금 어려운 단점이 있긴 하지만, 음, 그래도 이렇게 부드러운 표면을 표현하는 데는 효과적인 명령입니다. 네, 요것도 여러분들 한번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쓰리디 poly라는 명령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쓰리디 poly는 말 그대로 삼 차원의 pline인데요. 음, 우리가 보통 삼 차원 wireframe 모델링을 할 때 라인 명령어로 뭐 객체를 표시를 했었죠. 자, 뭐 이런 식으로 그렸는데요. 어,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하나로 연결돼서 그릴 수 있는 명령이 쓰리디 polyline, poly 명령입니다. 어, 뭐 쓰는 법이 라인하고 뭐 똑같기 때문에 굳이 뭐 제가 설명을 드리기가 조금 그런데요. 일단 AutoCAD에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쓰리디 poly 명령을 지정을 실행을 시키고요. 시작점을 지정한 다음에, 예, 그 다음에는 뭐 상대 좌표를 이용해서 영, 아, 영 콤마 삼 골뱅이 삼 콤마 영, 자, 그리고 골뱅이 영 콤마 영 콤마 삼 Z축 방향으로도 갈 수 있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다시 골뱅이 삼 콤마 영, 예, 이 상태에서 다시 골뱅이 영 콤마 영 콤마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내려오고요. 네, 그 다음에 close로 닫아주겠습니다. 네, 이러면은 평면과 그 엑스제트 면으로 다 이제 뭐 여러 방향으로 그림이 그려졌는데요. 이 객체는 하나의 객체로 인식된다는 것. 예, 뭐 라인하고 그렇게 큰 다른 바는 없죠. 예, 단지 poly 객체냐 아니면 떨어진 객체냐가 쓰리디 poly와 그냥 라인의 일반 라인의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음, 오늘도 역시 여러가지 실습을 해봤는데 제가 한 실습은 비교적 간단하게 요약해서 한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교안 한번 더 보시고요. 역시 그 안에 있는 내용들 꼭 한 번씩 따라해 보시면서 조금 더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